고양는 연합뉴스, 노승혁 기자는 경기도 고양시는 늦여름 시 민들을 위한 다양한 영화 상영을 준비했다고 이십 일 밝혔다. 지난해 열린 돗자리 영화제, 고양시 제공, 오는 이십 일부터 칠 일간 한국교육방송공사가 주최하고 고양시가 파트너로 함께하는 제십오 회 이비에스 국제다큐멘터리 영화제가 고양시 일원에서 열린다. 삼십삼 개국에서 선정된 칠십이 편의 다큐영화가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의 이비에스 디지털 통합 사옥 내 스페이스홀과 메가박스 일산벨라시타점에서 상영된다. 교육, 예술, 가족, 환경, 건축 등 다양한 주제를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가 상영되고 부대 행사들도 열린다. 특히 이십사, 이십오 일 일산 호수공원 내 노래하는 분수대에서는 야외 상영이 진행된다. 또 이십사, 이십오 일 오후 덕양구에서는 고양 영상미디어센터가 주관하는 이천십팔 고양 돗자리 영화제가 진행된다. 고양 어울림누리 어울림 광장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돗자리만 지참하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. 연령과 관계없이 즐길 수 있는 애니메이션 바다의 노래 뱀과 셀키 요정의 비밀 얼리맨 이 상영될 예정으로 가족 단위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을 것으로 보인다. 이십오 일 오후 세 시부터 고양 신한류예술단의 공연과 캘리그라피, 마술, 비즈 공예 등 체험 부스도 마련돼 있다. 고양시 관계자는 영상문화 활성화와 시민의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다양한 문화행사를 후원하고 있다. 면서 동시에 방송 영상 중심 도시로의 도약을 위한 기업 지원 및 정책들을 추진 중이라고 설명했다. 엔에스에이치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아홉 시 오십이 분 송고.